안녕하세요. 문지뉴스입니다. 무더운 여름을 지나 결실의 계절 가을이 다가왔습니다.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 거두는 계절이 되시길 기도하며 오늘의 문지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여러분, 자녀들 때문에 때로 불안하잖아요. 경제 문제 때문에 때로 불안하잖아요. 때로 인간관계 때문에 불안하잖아요. 때로 꿈의 좌절 때문에, 엉킨 사연 때문에, 상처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께 다 맡겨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느냐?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러면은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가을 부흥성회 희망을 안고 일어서라. 절망이 변하여 희망이 되는 자리, 불가능이 변하여 기적이 되는 자리, 기적과 은혜의 자리, 가을 부흥성회의 모든 셀 가족과 함께합시다. 복음의 절대 능력을 회복하는 은혜의 자리, 행복 모임, 베스트를 품고 기도와 사랑으로 섬기며 반드시 전략대로 전도하여 풍성한 열매를 마음껏 누립시다. 오늘 밤 예배는 창조과학 세미나로 드립니다. 우연이 아닌 하나님의 필연적인 계획에 의해 창조된 세상, 창조의 신비가 풀려지는 은혜의 자리에 자녀들과 함께합시다. 양육훈련은 벼랑 끝에 있는 성도를 일으켜 세우는 기회의 자리입니다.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가을 양육훈련에 셀가족과 함께 참석하고 중보합시다. 수레바퀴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말씀과 기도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수레바퀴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합시다. 반드시 실천하여 기적의 주인공이 됩시다. 지역 주민을 섬기는 우리 교회, 이번 가을에도 주부교실, 실버대학, 아기학교, 토요학교를 통해 지역 주민에게 찾아갑니다. 홍보하고 함께합시다. 전도, 전하면 반드시 영혼 구원할 수 있습니다. 화요전도 함께합시다. 기대를 품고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기적의 자리 금양로 기도회에 함께합시다. 오늘 밤은 창조과학 세미나로 드립니다. 창조의 신비와 은혜가 증거되는 자리에 온 성도가 함께합시다. 이상 문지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